빈 무덤은 여러분, 우리 기독교의 상징입니다. 그리고 이 빈 무덤은 부활의 다른 이름입니다. 2000년 전 이 예수님의 빈 무덤에는 부활의 생명이 피어 있었습니다. 빈 무덤의 주인공 예수님은 고난을 통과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. 자, 예수님이 통과하신 고난 첫 번째는 육체적 고난이었습니다. 예수님이 통과하신 두 번째 고난은 무엇이었냐면, 의인으로서 죄인 취급을 당한 고난이었습니다. 죄인으로 죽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당한 고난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? 배신을 당하는 아픔, 버림받는 아픔, 이것이 예수님의 세 번째 고난이었습니다. 배신과 버림받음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고통스럽습니다. 예수님은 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받으셨지만 이 모든 고난을 다 통과하시고 이기셨습니다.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. 왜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을 당하셨을까요? 부활하셔서 질병으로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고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겁니다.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죽음의 고난을 이긴 찬란한 부활을 실현하셨습니다. 질병에 걸렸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고쳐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. 부활하셔서 환난당하는 사람을 위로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받으셨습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로 모든 수치와 모욕, 억울함과 분함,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 겪어보셨죠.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환난당한 사람을 다 이리로 오라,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시면서 부활의 생명으로 위로하시는 겁니다. 예수님은 빈 무덤에서 그렇게 부활의 꽃으로 피어나셨고 지금 우리에게 그 부활의 생명을 주고 계십니다. 마음이 아프신 분들과 정신적인 고통으로 이 진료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오늘 예수님의 부활이 희망과 기쁨의 복된 소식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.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, 마음이 정신이 아프신 분들이 계십니다. 우울증, 조울증 환자들이 참 많습니다. 중독과 관련된 정신질환을 앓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근데 여러분, 믿는 분들 중에 이런 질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참 마음의 부담이 더 심합니다. 특별히 마음이 아프신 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임해서 세상이 고칠 수 없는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까지도 낫는 거룩한 부활의 주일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.
부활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고 사는 이런 걸 두려워해야 되고 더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 것, 우린 이런 걸 두려워해야 됩니다. 예수님을 더 닮지 못하고 침체된 영혼으로 살아야 되는가? 우리는 이런 걸 두려워하면서 죽음 이후에 천국이 있음을 알려주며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. 부활의 생명을 사는 여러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 세상에 이 삶의 의연한 모습으로 부활의 희망을 보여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올해 부활주일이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껏 요즘과 같은 고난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. 올 부활절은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는 부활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병든 세상을 위해서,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부활절 때는 기도를 나눠드렸으면 좋겠습니다.